자, 우리 필옵틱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사월의 시작, 사월 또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은 오전 열 시 이십육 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또 이제 열심히 또 찍어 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간단하게 말씀 하나만 또 드리고 시작할게요. 일단 제 채널에 오시면은 커뮤니티가 있습니다. 제 게시글 올려놨고, 여러분들 또 하반기 큰 수익을 위해서 준비하려고 하는 거니까 한 번씩 관심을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필옵틱스 지난 주말에도 찍어드렸죠. 그죠? 삼월 삼십일 지난 주말에도 찍어드렸고 올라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분명하게 드렸습니다. 자, 제 채널에 올려놓은 지난 주말 영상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전성시대고 유리기판 이제 앞으로 주목해야 되고, 국내 최초 티지브이 장비 출하가 완료가 됐고, 핵심 내용 분명하게 확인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요때, 요때 주말에도 올라간다 말씀드렸어요. 자, 보세요. 오늘 이만 사천오백 원 새로운 신고가 달성입니다. 그죠? 자, 오십이 주 신고가뿐만 아니라 역사적인 신고가를 돌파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앞으로 더욱더 우리가 또 기대해 볼 수 있는 필옵틱스 되겠고, 지금 고점 찍고 지금 또 매도 물량, 이 고점이니까 역사적 신고가니까 자, 이 부근에서 또 이제 매도 물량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그동안에 말씀드렸던 내용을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면, 이제 이 반도체 유리기판, 유리, 유리기판, 이 이제 내구도 강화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앞으로 유리기판이 대세가 될 겁니다. 이 사실 뭐 스마트폰이라든지 이제 뭐 각종 기기들에도 이제 반도체가 다 들어가죠. 뭐 피씨나 이제 그 뭐 노트북 이런 쪽에도. 근데 사실상 이 내구도가 그렇게 높을 필요가 없어요. 뭐 스마트폰 우리가 뭐 충격을 주면서 사용할 일이 없잖아요. 피씨도 마찬가지고 노트북도 마찬가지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이 자동차를 우리가 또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자동차에 들어가는 이제 반도체, 특히나 이제 내구성이 굉장히 좋아야겠죠. 이 사고에도 굉장히 또 이 취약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구성을 올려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차세대 유리기판 반도체 피씨비가 또 이제 주목을 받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구성을 훨씬 더 올리게 되는 차세대 반도체다라는 겁니다. 자, 애플이 이제 또 채택 가능성이 굉장히 지금 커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유리기판. 그래서 앞으로 에스케이씨 이어 뭐 삼성 이어 엘지 이노텍도 역시나 이제 이 유리기판 생, 그 생산을 위해서, 개발을 위해서 또 이제 뛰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이제 차세대 이 에이피에 유리기판을 또 채택한다고 합니다. 에이피는 뭐예요? 어플리케이션 프로세서입니다. 이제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그래서 유리기판을 또 채택을 하게 되면서 이 삼성과 또 협력을 이어나갈 것이다. 지금 이러한 기대감도 살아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유리기판은 이제 반도체 기판 말씀드렸죠. 피씨비 소재를 이 플라스틱에서 유리로 바꾼 것을 말한다라는 것이고, 자, 일단은 또 주목받는 가장 큰 이유가 처리장치, 메모리 등 성질이 다른 두 개 이상의 반도체를 하나의 칩으로 합치는 첨단 패키지 과정에서 중간 기판인 실리콘 interposer를 또 어, 생략할 수 있기 때문에 생산 공정에 있어서 더욱더 이제 이 효율성이 또 올라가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 생각하시면 되겠고, 자, 보시면은 이제 이 집적도가 올라가게 되면서 실리콘 interposer의 처리장치, 메모리를 올리는 비용이 커지고 수율을 수율은 떨어지는 이러한 문제에 직면했는데, 자, 이런 것들을 이제 유리기판을 활용해서 생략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패키징 비용 낮추고 수율 역시 올릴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차세대 기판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이 또 자동차 전동화 시대에 있어서 유리기판 또 주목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에 이제 앞으로 더욱더 성장을 할 수 있는 필옵틱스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제 유리기판 국내 최초 이 티지브이 양산 장비를 이제 출하를 했다라는 이러한 소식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고객사 확보와 함께 이제 실적과 매출 역시도 대폭 개선이 될 것으로 이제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확실하게 주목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고성능 서버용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매우 높고, 그리고 이제 이 에이아이 반도체 있어서 확실하게 주목을 받게 될 것이다. 이런 부분들을 꼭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필의 필옵틱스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이 반도체 장비 쪽 최근에 이제 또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고, 이제 이 전고체 장비 역시도 이제 또 주목을 받게 될 겁니다. 특히나 또 이제 이 필에너지도 제가 영상 열심히 또 찍어 드리고 있어요. 같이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필옵틱스는 반도체, 필에너지는 또 이제 이차전지 장비, 최근에 또 원통형 건치기 개발까지도 완료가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전고체 stacking 장비 역시도 필에너지가 개발을 하게 되면서 이 삼성 에스디아이가 또 이 대 주주예요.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필에너지 역시도 굉장히 크게 주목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뭐 완벽하게 이제 또 이 반도체 섹터의 수급이 잘 들어오게 되면서 제가 찍어드리고 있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무려 오늘 십구만 원까지도 터치가 됐어요. 어마어마한 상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삼성전자 역시도 팔만 전자 위쪽에서 지금 외국인들의 매수가 지속이 되면서 견고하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필에너지 역시도 삼만 삼천 원 이렇게 또 잘 견고하게 유지를 하고 있죠. 앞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잘 주목을 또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께서 혹시라도 이제 이 뭐 수익 중인지 손실 중인지 뭐 이런 부분들 좀 파악해서 대응을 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일단은 잠깐 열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내가 지금 수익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분명한 목표가를 설정하셔가지고 끝까지 이 원하시는 수익을 만들어 내셔야 됩니다. 제가 이때까지 대응을 또 해드리려고 하니까 상단의 번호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지금 뭐 손실 중이신 분들 사실 없죠. 역사적인 신고가를 기록을 했고 이만 사천 원에서 또 매수하신 분들 지금 밑으로 좀 빠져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약손실입니다. 이런 분들이야 뭐 그대로 또 두고 계시면 되, 될 거고요. 일단은 뭐 단기간 계속 반등은 나올 거기 때문에 꾸준하게 우상향 할 겁니다. 뭐 걱정하실 필요 없고, 이제 뭐 단기적으로 내가 다른, 다른 종목 뭐 손실 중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숫자 이 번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뭐 추가 매수 타점, 그리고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신규 매수 희망한다. 그럼 지금 사지 마시고 저가 매수 하셔야 되니까 눌림목 발생이 돼서 이제 매수할 수 있는 타점 나오게 되면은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숫자 삼 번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또 주가를 또 살펴봐야죠. 그 전에 자, 여러분들께서 장기적으로 들고 가셔야 되는 이러한 종목들은 확실하게 여러분들 묻어놓고 장기적으로 가시기 바랍니다. 뒤로 돌아보실 필요 없어요. 앞만 보고 장기 투자를 이어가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 내가 손실을 좀 복구를 해야 하고 단기 수익을 좀 쌓아야 한다 라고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다른 거 없어요. 자, 제 채널을 반드시 구독을 해주시고 영상을 꾸준하게 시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매일같이 좀 이 투자를 하자라는 거죠. 소액 가지고 매일같이 오 분만 시간을 내시고 매일 오 퍼센트 이상씩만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다 보면 충분히 여러분들 목돈 만들어 가실 수 있어요. 꼭 큰 금액으로 하실 필요 없다라는 겁니다. 내 자산 증식을 위해서 하루 야식 안 먹었다 셈 치고 오만 원만 투자하시라는 거예요. 충분히 목돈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단기 종목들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또 해드리고 있잖아요. 자, 오늘도 보겠습니다. 사월 일일. 자, 필옵틱스 오전에 공유해드렸고 자람테크놀로지 오전에 공유해드렸습니다. 소통방에 들어오셔서 바로바로 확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여기 초대해드릴 테니까 상단의 번호, 이 번호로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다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들어오셔서 바로바로 종목과 이제 매수 타점 확인을 하시면 되겠고, 실시간으로 확인 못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친절하게 여러분들 문자 메시지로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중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확인을 못 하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특히나 이 필옵틱스 자람테크놀로지 제가 영상으로 계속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자, 영상부터 좀 보도록 할게요. 제가 지난 일 일, 자, 주말에도 제가 찍어 드렸습니다. 앞으로 이제 유리기판 대세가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드렸고, 애플에서도 지금 유리기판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국내 최초로 티지브이 장비를 출하를 했기 때문에 분명하게 이거는 이제 수, 이제 우상향 할 거다, 추가, 추가 정직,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거다 라고 강조를 드렸던 영상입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마-, 역시도 마찬가지죠. 제가 다 찍어 드렸던 종목입니다. 상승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지지하면 상승 나온다라고 말씀 분명하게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볼게요. 상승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자, 자람테크놀로지입니다. 자, 보시면은 상승 나오고 있죠. 오늘 구만 원까지도 돌파가 됐습니다. 자, 시초가 얼마? 칠만 구천 원으로 시작을 했고 최고 구만 삼천 원까지 상승을 했어요. 최고 지금 몇 퍼센트 올랐습니까? 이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이 됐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필옵틱스 볼게요. 자, 필옵틱스도 역시나 자, 오늘 시초가 십 점 팔사 퍼센트로 시작을 했는데, 제가 눌림목 매수하시라고 분명하게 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은 필옵틱스 이만 이천 원 이하 눌림목 매수 말씀 다 드렸잖아요. 그죠? 자, 오전에 볼게요. 자, 분봉입니다. 오전에 눌림목 주고 시작을 했죠. 상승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최고 이만 사천오백 원 찍었죠. 자, 오늘 삼 점 팔육 퍼센트까지 빠졌어요. 십 퍼센트에서. 그럼 칠 퍼센트에다가 최고 몇 프로 올랐습니까? 십팔 퍼센트 올랐습니다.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달성됐죠. 자, 이렇게 단기적으로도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좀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특별히 이제 이 구월, 삼월 구독자 이벤트 한 번 더 이어나갈 건데, 자, 상단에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주시고 아직 안 누르셨으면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돼요. 자, 예수금이 없으신 분들, 내가 지금 종목에 물려서 아무것도 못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자, 예수금 소액이나마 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 중에서 매일 열 분 추첨할 겁니다. 열 분 추첨을 해서 금융투자 상품권 제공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좀 받아 가셔서 여러분들 매일같이 제가 공유해 드리는 종목들로 단기 수익 꼬박꼬박 쌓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일같이 영상으로도 지금 강조드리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이 수급 들어올 때 단기 수익 챙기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뭐 지난 주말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고 그동안에 이 필옵틱스 영상 꾸준하게 찍어드리면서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제 꾸준하게 이제 저점을 높여가는 우상향 추세를 이어나갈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이 전고점 이만 이천 원 요 저항선을 뚫어주게 된다면 충분히 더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만 사천오백 원 터치하고 지금 고점 차익 실현 매물들이 나오게 되면서 이렇게 이제 하락하고 있는 과정인데, 일단 이만 이천 원 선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제 자리를 또 잘 잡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종가 다시 한번 이 이만 이천 원 밑으로 내려오고 마감이 될 것이냐, 위쪽으로 마감이 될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주에 자리를 이만 이천 원 선에서 좀 지지선을 잘 형성을 할 것인지 또 지켜보도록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잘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좀 이제 오전장 외우인, 외인들이 좀 지속적으로 또 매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고, 지금 기관들이 네, 꾸준하게 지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지금 들고 계신 물량, 특히나 이제 요 바닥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매수를 해 오셨던 분들, 이 여기 다 이제 화살표 이렇게 매수 타점 다 포착이 된단 말이에요. 그죠? 요런 자리들에서 매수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꾸준하게 지금 우상향을 하고 있고, 이 우상향의 추세선이 점점 각도가 올라가게 될 것이냐, 이런 부분들을 단기간 반드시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으로 매일같이 또 찍어드리고 있으니까 꾸준하게 시청하신다면 여러분들께서도 네, 대응을 보시면서 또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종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 다시 한번 또 말씀드립니다. 오늘 종가 다시 한번 이만 이천 원 밑으로 마무리가 될 것이냐 위쪽으로 마무리가 될 것이냐 한번 또 지켜보고 네, 이따가 또 영상 제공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삼월 또 중요한 또 이 신규 일자리 둔화가 됐을, 됐을 것인지 또 주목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이제 또 중요한 일정들이 많이 있어요. 사월 첫째 주인데 사월 오일 특히나 이제 중요한 요러한 또 일정들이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일 분기 잠정 실적 발표가 있고, 이제 또 고용, 미국의 고용 현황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발표가 또 있을 예정이니까 잘 좀 지켜보시기 바라겠고요. 또 이제 사월 오일부터 진행이 되는 미국 암 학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섹터 쪽 또 수급이 들어올 것인지 또 확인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여기에 이어서 또 제롬 파월 의장 또 등판합니다. 그래서 뭐라고 또 이야기하게 하게 될 것인지 또 우리가 지켜봐야 돼요. 자, 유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이제 주말보다 확실하게 좀 상향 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유월 금리 인하 한번 기대를 우리가 또 걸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이제 십일월 또 미국 대선이죠. 이제 우리나라 또 총선이 다음 주에 또 진행이 됩니다. 소중한 한 표 꼭 행사를 하시기 바라겠고요. 미국의 대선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사실상 이 경제의 흐름이 또 갈리게 될 것이고, 여러 가지 산업 정책들과 또 우리나라의 또 수혜 기업들은 또 확실하게 방향성이 결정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가 꼭 참고를 해야 되죠. 그래서 바이든 대통령이 이제 그 정권을 잡았을 때 확실하게 이제 우리나라 이 수혜를 받았던 업종 굉장히 좀 이 범위가 넓었죠. 근데 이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딱 요랬습니다. 확실히 좀 제한적이었어요. 아무래도 이제 자국 우선주의, 뭐 자국을 위한 정책, 뭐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우리나라는 좀 피해를 받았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뭐 특수, 특이하게 이제 또 임기 말기쯤에 또 이제 코로나가 터졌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또 이 뭐 대규모 부양책, 뭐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실상 헬스케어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때 또. 그죠? 헬스케어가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이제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금리 인상과 함께 뭐 코로나 이제 또 진행 중이었고, 여러 가지 뭐 금리 인상이 가장 컸죠. 뭐 전쟁도 많이 이제 일어나게 났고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뭐 중동 전쟁 뭐 이런 것들이 지속이 됐기 때문에 또 이 헬스케어가 안 좋았습니다. 다시 이제 금리 인하와 함께 올라올 거고, 이제 에이아이 시대의 시작. 이 에이아이를 품은 가전 지금 계속 출시가 되고 있죠. 그래서 판매량도 올라갈 것이고 기업들 분명히 또 이제 실적 좋아질 겁니다. 소프트웨어 역시도 이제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해서 기업들이 또 성장을 할 것이고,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보조금, 반도체 보조금, 뭐 이차전지 보조금, 뭐 아이알에이 수혜, 뭐 첨단 세액공제, 뭐 이런 부분들이 지금 현 바이든 정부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정책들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또 재선에 성공을 해줘야 이러한 정책들 역시도 잘 자리를 또 잡아주겠죠. 자리를 잡아준다면 우리 기업들 역시도 수혜를 받게 될 겁니다. 그래서 내심 저는 좀 이제 응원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또 이 금리 인하 유월 미국 대선 결과를 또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 지금은 확실하게 여러분들 재정비를 잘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제 이 필옵틱스 분석 자료 또 새롭게 업데이트 해놨으니까 받아가십시오. 이제 애플에서도 이제 유리기판을 또 도입하겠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욱더 기대되는 상황입니다. 분석 자료 받아가시는 방법은 상단의 번호로 필옵틱스라고 문자 한 통씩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반기 이제 절반 이제 시작됐죠. 사월 시작이고 사, 오, 유월 또 이렇게 절반 남았습니다. 여러분들의 또 큰 수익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참여를 하시기 바랄게요. 기본적으로 이제 목표 기대하는 수익률은 최소 열 배에서 이십 배 가까이 올라가는 종목을 이제 대시세 종목이라고 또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최근에 제가 작년부터 열심히 또 찍어드렸던 이 제주반도체 역시도 사실상 대시세가 나왔다라는 겁니다. 바닥에서 이제 열 배 이상 올라갔거든요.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제가 영상을 한두 번 찍어드린 게 아니었습니다. 제주반도체도 제가 영상을 또 열심히 이렇게 또 찍어드렸었어요. 십일월부터. 자, 언제부터였냐면 이제 요때부터 좀 찍어드렸거든요. 아, 십이월이죠. 아, 저 십일월 요때부터 이제 좀 찍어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요 부근대에서부터 찍어드리기 시작하면서 이때부터도 다섯 배 이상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을 이제 대시세라고 부르는데, 자, 일단 작년에 진행했던 종목 뷰노였습니다. 열두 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수익 실현이 완료가 됐죠. 그래서 역시나 이천이십사 년 올해 상반기도 이십 배 폭등할 수 있는 종목 땡땡땡땡 가지고 왔습니다. 반도체 업황 이번 올해 개선이 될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이제 보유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빅테크와 빅파마의 이러한 만남들이 이제 앞으로 계속 생겨날 거다라는 겁니다. 엔비디아가 올해 초에 제이피모건 헬스케어에 이제 참파, 참가를 해서 이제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통해서 신약을 개발하겠다, 이러한 언급까지도 있었기 때문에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들의 만남이 앞으로 자주 일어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현재 실사 계획 논의 중에 있고요. 현재 시가총액 천억 내외로 형성이 되어 있고 유통물량 역시도 사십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충분히 여러분들께서 기대하셔도 좋은 종목이다라는 겁니다. 작년에 진행했던 뷰노 한번 살펴봐 드리게 되면은, 자, 일단은 작년 일월 삼일에 이렇게 육천 원에 매수를 잡아드리기 시작을 했고 매집이 이제 시작이 됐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때 한번 보게 되면은, 자, 바로 이제 요때예요. 일월 삼, 일월 삼일, 아, 자, 죄송합니다. 이건 제주반도체고 뷰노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뷰노 같은 경우에 일월 삼일에 이제 저가부터 육천 원 보이시죠? 요때부터 이제 매수가 시작이 됐고요. 장기간 쭉 이렇게 상승을 해주면서 열두 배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완료가 됐고, 자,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은 꾸준하게 상승을 하니까 든든하고 맘 편안하게 들고 가실 수가 있겠죠. 물론 상승과 조정이 계속 반복이 됩니다만 꾸준하게 수익권에서 잘 지켜가면서 큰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미리 잡으신 분들은 최소 아무리 못해도 진짜 다섯 배 이상, 열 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고요. 늦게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이십칠일 요렇게 또 매수를 한번 또 잡아드렸기 때문에, 자, 요때 보시게 되면은, 자, 시월이니까 요때죠. 요때 이제 잡아드리게 됐고요. 두 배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일찍 참여하시는 분들과 늦게 참여하시는 분들의 수익 차이는 사실상 굉장히 많이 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왕에 참여하시는 거라면 미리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아이 반도체 필수 핵심 기술을 보유했고요. 앞으로 빅테크와 빅파마의 만남이 될 것이다. 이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는 기대가 큰 종목이니까요. 여러분들 꼭 목표하는 수익 열 배 이상, 이십 배 이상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동안의 손실도 만회를 하셔야 되고, 이 상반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수익을 또 많이 쌓아놔야 하반기부터 금리 인하와 함께 또 지금 주, 주식시장에 어떤 뭐 법이라든지 여러 가지 개정이 계속 지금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앞으로 기대가 굉장히 어, 크게 되는 하반기 주식시장이니까 지금 열심히 예수금 모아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대시세 종목 참여 방법은 요 상단의 번호로 세 글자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